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2차 고사 마지막 시험 범위 4단원 에너지의 사용과 환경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될 내용은 바로 에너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먼저 에너지라는 게 뭔지 알고 시작해야겠죠? 자, 과학에서는 에너지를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뭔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죠. 자, 그렇다면 이 에너지의 종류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에너지는 바로 전기 에너지입니다. 전기 에너지는 전류가 흐를 때 공급되는 에너지인데 뭐 텔레비전이나 선풍기 등의 전기 제품을 작동시킬 때 이용하는 에너지죠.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석탄입니다. 자, 석탄이나 석유 같은 화석 연료들을 활용해서 뭐 자동차나 그 다음에 불을 지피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들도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 분자 사이의 결합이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화학적인 에너지다 해서 화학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화학 에너지의 또 다른 예는 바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입니다. 이 음식물 속에서도 이 화학 결합에 의한 에너지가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섭취를 하고 우리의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이 녀석입니다. 바로 원자죠. 자, 원자와 관련된 에너지, 원자 핵으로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우리는 핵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건 뭐죠? 그렇죠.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자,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핵분열 현상을 이용합니다. 핵이 이렇게 두 개로 분열될 때 그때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죠. 자, 오른쪽은 태양 사진입니다. 자, 태양에서는 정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원자 핵들이 합쳐져서 더 큰 핵이 돼요. 핵융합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것에 의해서 태양은 엄청난 열 에너지를 발산해내고 있는 겁니다. 자그마한 그 원자, 그 원자 속에 더 자그마한 원자 핵, 자, 이 녀석들이 합쳐지거나 분열될 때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가 발생된다는 거. 자, 또는 이렇게 원자 핵들이 변화될 때 전자기파, 빛이 나와요. 이 빛을 우리는 방사선이라고 하고요. 이 방사선을 이용한 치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사선은 굉장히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로 사용이 되죠. 저뿐만 아니라 우리 귀로 소리를 듣는다, 그죠? 이런 소리 에너지 혹은 이 전구로부터 나오는 빛 에너지, 이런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에너지들은 굉장히 중요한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바로 서로 전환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에너지들이 전환되는 몇 가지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다이빙을 하는 모습인데 지금 이 사람은 수면으로부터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가지는 에너지를 우리는 위치 에너지 혹은 중력 포텐셜 에너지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건 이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이 뛰어내립니다. 뛰어내리게 되면은 높이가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되죠? 줄어들겠죠. 위치 에너지는 줄어들고 이 사람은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점점 중력에 의해서 빨라집니다. 자, 점점 빨라진다는 뜻은 바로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운동 에너지가 점점 커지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다이빙해서 바닷물로 떨어지는 동안에는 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이 되게 되는 거죠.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아이언맨 있어요. 자, 이 아이언맨이 움직일 수 있는, 아이언맨이 작동할 수 있는 요 에너지원은 요 가슴에 있는 이게 뭐죠? 아크 원자로입니다. 여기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고 해요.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 똑같이 여기서 일어나는 거죠. 현실에서는 굉장히 뜨겁고 막 그렇기 때문에 구현하기 힘들겠지만 여튼 토니 스타크는 해냈어요. 그럼 이 원자로에서 활용하는 에너지는 바로 원자 핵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핵 에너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이걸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점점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이면은 뭐가 증가한 거죠? 그렇죠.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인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핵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자, 굉장히 열심히 지금 실험에 임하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이 성현이를 보면 지금 현재 초콜릿을 굉장히 간절한 눈빛으로 보고 있어요. 자, 이 성현이가 초콜릿을 섭취를 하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그럼 이때 초콜릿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화학 에너지가 될 거고요. 이 화학 에너지를 섭취를 해가지고 성현이가 말로 표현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소리 에너지로 전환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이 중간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은 종류의 에너지 전환이 일어납니다. 자, 예를 들면 말을 하기 위해서는 성대가 떨린다, 그죠? 그럼 떨리면 그것도 운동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에너지가 다른 종류의 형태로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게 바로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다뤄볼 내용은 자, 몇 가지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뭔가 공통점을 찾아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구입니다. 전구를 켜기 위해서는 어떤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렇죠. 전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줄여서 E라고 쓸게요. 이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이 불을 켜놨다가 손으로 이 전구를 만지면 안 돼요. 그죠? 왜 안 되죠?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럼 뜨겁다라는 이야기는 여기서 어떤 에너지가 발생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바로 열 에너지도 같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이 녀석 세탁기를 예로 들어보죠. 자, 세탁기는 작동하기 위해서 어떤 에너지가 필요합니까? 가전제품이기 때문에 전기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그럼 세탁을 하면 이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돌아간다라는 말은 어떤 에너지가 발생했다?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이 세탁기도 굉장히 오랜 시간 작동을 시키다가 뒤를 만져보면은 어때요? 뜨겁습니다. 즉 열에너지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자, 이뿐만 아니라 세탁기 돌아갈 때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럼 어떤 에너지도 발생하나요? 그렇죠. 소리 에너지도 발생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법칙 하나가 있어요. 자, 그것은 바로 자, 왼쪽 전구의 경우에 만약에 전기 에너지가 100만큼 투입이 됐다라고 하면 이 빛에너지와 열에너지를 다 합쳐주면은 총 100만큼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 이때 빛에너지가 뭐 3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열에너지는 얼마가 발생한 거죠? 그렇죠. 70이 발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전환 전과 전환 후에 총량을 합했을 때 전체량은 변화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볼 이러한 에너지 전환에서의 공통점을 찾자면 바로 자, 이 부분을 보세요. 여기에서도 열에너지, 여기에서도 열에너지. 자, 세탁기뿐만 아니라 냉장고도 뒤에 만지면 뜨거워요. 뭔가 전기로 작동하는 제품들은 대부분 열이 납니다. 그럼 열에너지가 생겨난다는 거죠. 이 열에너지는 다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나가는 열에너지를 줄이면 줄일수록 우리가 원하는 에너지를 더 많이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효율이 좋은 이러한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인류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 세 가지입니다. 얘는 바로 1차 산업혁명의 원인이 되었던 증기기관이에요. 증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디젤 엔진. 멋있다, 그죠? 얘는 가솔린 엔진. 자, 이런 녀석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최대한 효율이 높은 장치를 만드는 거였어요. 석탄이나 석유 같은 화학에너지를 이용해서 열을 활활 태워서 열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 열에너지를 활용을 해서 뭐 물건을 들어 올린다거나 아니면 물건을 움직이게 하는 이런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을 시켰죠. 이렇게 외부로부터 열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이러한 장치들을 우리 열기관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방금 전에 봤던 증기기관, 디젤, 가솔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는 거죠. 하지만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에너지 전환이 일어날 때는 어떤 에너지가 반드시 발생한다? 열에너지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 열에너지는 우리가 다시 사용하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퍼져버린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는 이 열에너지가 만약에 100만큼 투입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 역학적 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뽑아낼수록 이 장치는 좋은 장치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를 이 열기관의 열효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호로는 E로 표시를 하죠.
자, 효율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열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일부는 다시 열 에너지로 빠져나갑니다. 그죠? 만약에 우리가 100의 열 에너지를 공급했다라고 합시다. 그럼 이 열기관에서 역학적 에너지로 30만큼 뽑아내고 나머지 70은 다시 열로 흩어져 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때 우리가 투입해 준 것 대 우리가 원하는 에너지, 이 전환 비율을 우리는 열 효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100분의 30에서 0.3이 열 효율이 되겠죠. 자, 이걸 기호로 좀 세련되게 표현해보면, 그리고 열기관이 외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열기관이 한 일 W, 그리고 빠져나가는 열을 Q2라고 합시다. 자, 그럼 이제 효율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자, 공급해준 열 Q1분의 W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아까 전에 에너지 보존 법칙 기억나요? 자, 전환되기 전에 에너지 총량 Q1이죠. 그 다음에 전환되고 난 후 W와 Q2, 이 전체의 양은 보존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를 식을 변형을 시켜 볼게요. 자, 요 식을 이렇게 가져오면 W는 Q1에다가 Q2를 뺀 게 되겠죠. 그래서 열 효율 요 식이, 자, 좀 내요. 좀 오른쪽으로 가서 Q1분의 Q1-Q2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양이 좀 많았습니다. 그죠? 열 효율이란 무엇인가? 열기관이란 무엇인가? 에너지 보존 법칙은, 그리고 에너지 전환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시험 범위는 여기까지로 하고요. 수고했습니다.